여러분, 이번 주 정말 중요합니다. 한국은 금통위 기준금리 결정, 미국은 추수감사절까지, 거기에 에이아이 거품론까지 터지면서 증시가 요동치고 있는데요. 이 분 안에 이번 주 핵심 일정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한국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이번 주 최고의 관심사는 이십칠 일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입니다. 전문가 열한 명 전원이 기준금리 동결 이 점 오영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오 원을 돌파했거든요. 일곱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서울 집값도 계속 오르고 있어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오히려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으면 금리 인상까지 고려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에는 시월 산업활동 동향이 발표됩니다. 지난 삼 분기 산업생산이 팔 분기 만에 최대 성장을 했으니까 이번 달 지표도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 증시의 관전 포인트는 금통위 금리 결정과 환율입니다. 이제 미국 증시입니다. 이번 주는 추수감사절 연휴가 있어서 거래 일정이 특별합니다. 이십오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소매 판매, 피피아이 개인 소비 지출 피씨 등 중요한 경제 지표들이 몰려 발표됩니다. 이 지표들이 십이월 연준 금리 결정에 직결되거든요. 이십칠 일 목요일은 미국 증시가 휴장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일 금요일은 블랙프라이데이라고 해서 증시가 오전에만 열고 조기 마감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새벽 삼 시에 종료되니까 주의하세요. 미국 증시의 최대 관전 포인트는 에이아이 거품론이 지속될지, 그리고 연준이 십이월에 금리를 인하할지입니다. 정리하면 한국 금통위 금리 동결 환율 리스크, 미국 에이아이 거품론 연준 금리 인하 여부, 이 두 가지가 이번 주 증시를 결정할 겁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만나요.